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조금 많이 늦어진 행속성 이제 캐릭 추천을 좀 진행해볼까 합니다. 몸 상태가 자꾸 좋았다가 나빴다가 해가지고 조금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바로 추천으로 넘어가 볼까 하는데, 뭐 순서는 똑같고요. 채술캐, 술식캐, 그리고 이제 버퍼, 디버퍼 순으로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채술캐 하면은 뭐 단연히 존타겠죠. 행속성의 뭐 거의 유일한 채술을 딜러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채술캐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이제 뭐 완전한 채술 딜러만 따지면 사실상 거의 존타 말고 있나? 아, 토지는 아닌 것 같아. 예, 추천 캐릭이니까. <laughs> 이제 캐릭을 추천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추천하지 않는 캐릭을 뭐 제외하면은 사실상 쓸만한 채술캐는 존타 정도가 아닌가 싶긴 합니다. 솔직히 나머지는 애매해요. 채술캐는. 네. 그래서 존타의 특징은 이제 흑섬이 그래도 터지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데미지를 많이 낼 수 있다는 거랑 이제 두 번 행동할 수 있다는 건데, 이제 그 궁을 쓰고 나면 총 4번 움직일 수 있는데 그 4번 안에 흑섬이 한 번도 터지지 않는 이제 기적적인 확률을 <laughs> 보여줄 때가 많다 보니까 이제 좀 평가가 극과 극으로 달립니다. 그러니까 흑섬이 그래도 어느 정도 터지는 사람들은 이제 이 존타의 뽕맛을 아는데, 이제 흑섬이 죽어라 하고 안 터지는 사람들은 평생 몰라요. 존타가 그냥 평생 쓰레기 같고 허접 같고 하겠지만은 그래도 주인공 니값 한다. 나름 이름값 합니다. 한정캐니까 그래도. 진짜 채술캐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네, 채술캐는 <laughs> 또 말할 게 없는 것 같고, 뭐 술식캐는 말할 게 많죠. 술식캐는 뭐 이제 저번에 나온 2주년 스쿠나, 그리고 0.5주년의 아오고조. 아오고조는 일단 지지 않는 태양이고요. 얘는 이제 막 떠오르는 이제 태양입니다. 근데 어차피 둘 다 있으면 둘 다 씁니다. 그러니까 특징이라고 하면 얘는 한 놈을 아주 끝장나게 팰 수 있는 애고요. 얘는 여러 놈을 이제 끝장나게 팰 수 있는 애예요. 뭐 그 차이가 어디서 오느냐고 하면은 단연히 필살기인데, 아오고조의 필살기는 이제 전체 공격, 이제 스쿠나의 필살기는 단일 공격이거든요. 여기서 좀 차이가 나기는 합니다만 데미지 자체는 스쿠나가 훨씬 더 압도적이긴 한데, 이게 마리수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당연히 아오고조가 좀 더 유리해지긴 합니다. 뭐 어쩔 수 없긴 해요. 단일이랑 이제 전체궁은 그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그래도 통상캐가 한정캐에 비긴다는 것 자체가 이미 뭐 게임 끝났죠. 아오고조는 어지간하면 뭐 있는 게 좋습니다. 사실 스쿠나가 없어도 아오고조로도 대체는 가능해요.
이제 워낙 얘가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는 것도 있고, 이제 필살기가 전체공인 것도 있고, 디버프도 있고 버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존도 편하고요. 무한 쓰면 되니까 생존도 편하고 버프도 있고, 이제 디버프를 잘 쌓아주는 캐릭터만 있으면은 데미지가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아오고조는 이제 뭐 스쿠나랑 비교해도 꿀리진 않아요. 꿀리진 않지만 뭐 단연히 단일 데미지로만 따지면 당연히 이제 스쿠나가 훨씬 더 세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0.5전에 나온 통상캐가 2주년 캐릭터랑 나름 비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체급이 상당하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있으면 당연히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스쿠나도 마찬가지예요. 스쿠나는 일단 퍼센테이지부터가 압도적이긴 하고, 무엇보다 이번에 우라우메가 나오면서 이제 그 토벌전, 주령 토벌전은 이제 메구미를 넣지 않아도 굴러갑니다. <laughs> 메구미를 넣지 않아도 놀랍게도 이제 잡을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뭐 우라우메가 있으면 더더욱 좋은 성능이긴 하지만 없다고 해서 얘가 약하냐고 하면 그건 아닙니다. 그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얘는 우라우메가 없어도 알아서 잘 날뛰는 놈이기 때문에 드신 분들은 그냥 애지중지 잘 키우시면 되는데, 없으신 분들은 다음 복각 때 만약에 먹는다고 계획을 하고 계시면 명함 내지는 1돌까지만 추천을 좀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얘는 돌파율이 이제 고조처럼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주력도 이제 주력 여기서 두 번째에서 올라가고서 이제 40%까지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단점이 있는 게 연계필살을 못 씁니다. 연계필살 효과를 못 받기 때문에 뭐 그만큼의 퍼센테이지를 받았다고는 볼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아쉬워요. 연계필살을 못 쓰는 게 조금 아쉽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명함이나 1돌이 아마 제일 만족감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게임은 뭐 풀돌 해봤자 아무도 알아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1, 2돌만 하고 즐겨 마십시오. 네. 자, 해서 다음은 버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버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단연히 우리의 신 이에리 쇼코님입니다. 신이죠. 삼스 딸깍에 무려 이제 62%씩 술식 채수를 동시에 올려줍니다. 미친 버프량, 게다가 3턴, 그리고 디버프도 조금이지만 줍니다. 이게 어마무시한 거죠. 무엇보다 궁에도 심지어 버프가 붙어있어요. 궁에도 심지어 필살게이지 상승량 증가, 그리고 주는 데미지 증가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사실상 버프 인간이라고 해도 무방하다. 심지어 이제 갓스킬, 패시브에 힐이 있습니다. 유타도 지는 치료 못하는데 쇼코는 본인도 치료합니다. 이게 바로 대담한 반쪽이와 진정한 힐러의 차이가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없으면 우선순위로 가장 먼저 가져가야 되는 버퍼 중 하나다. 특히 행속에서는 없으면 그냥 얘가 왔다, 반드시 먹을 기회가 왔다, 반드시 드십시오. <laughs> 무조건 먹을 기회가 왔으면은 절대 걷어차지 마. 통원 뜬 그런 거 믿지 마.
통상에서 떠준다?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그냥 왔을 때 뽑으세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쿠사카베입니다. 쿠사카베는 버퍼라기보다는 좀 반은 탱커고 반은 서포터, 반은 버퍼라고 해야 되나? 약간 복합 서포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딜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체술로 분류가 되어 있긴 해서 뭐 체술캐라고 봐야 되나 싶기는 한데 저는 뭐 서포터 쪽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쿠사카베가 들어가면 파티 안정성은 이제 뛰어나집니다. 월등히 높아지기 때문에 뭐 어지간히 운이 나쁘지 않은 이상은 잘 안 죽기는 해요. 이제 그리고 야 크리티컬을 낼 때마다 주는 버프량도 상당하기 때문에 어디 갔지? 아, 얘가 이제 크리티컬을 터트릴 때마다 주는 이제 버프량도 상당합니다. 이게가 크리티컬이 터지면 크리티컬 카운트라는 거를 하나 이제 적립을 하거든요. 이제 이게 적립이 될 때마다 주는 데미지가 45%. 그래서 한 개씩 해서 15%씩 올라가고요. 총 8개가 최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버프량을 줍니다. 최대 150%까지. 최대 150%까지 주는 데미지가 증가를 하고, 단 이거를 다 쌓으려면 크리티컬을 그러니까 8번을 터트려야 돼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빡셉니다. 잘 터질 땐 잘 터지는데요. 안 터질 땐 또 뒤지게 안 터져요. 그래서 조금 양날의 검이긴 하지만 일단 터져서 쌓이기만 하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얘도 크리가 터지기 시작하면은 계속 잘 터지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스킬로 이제 파티원을 보호하면서 가끔은 이제 파티원을 살려주면서 하는 역할도 가능은 하고요. 얘가 거의 그러니까 동아줄이에요. 그러니까 목숨줄을 쥐고 있고 가끔씩 그 목숨줄을 좀 대신 잡아주고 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도 전체 궁이라서 생각보다 좋기는 해요. 데미지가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930%긴 하지만 데미지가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크리티컬이 무조건 터지고 크리티컬 버프가 붙어있기 때문에 궁을 한번 쓰고 나면은 이제 저 그 크리티컬 버프를 쌓기가 편하다. 주는 데미지 버프도 무시할 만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있으면 단영이 안정성 면에서 훨씬 올라가지만 데미지 측에서는 솔직히 조금 후달리는 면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나쁜 캐릭터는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뭐 여유가 있으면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1섭은 이제 곧 소개를 드릴 건데 우라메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 우라메와 쿠사카베를 누구를 가져가냐는 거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일단은 뭐 나중에 설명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이 디버프부터 갑시다. 디버프는 당연히 뭐 메구미가 있겠죠. 메구미 궁 써서 이제 1스만 슥싹 해주면 알아서 주는 데미지가 받는 데미지가 이제 300%씩 거의 뭐 300%죠. 99.3%긴 하지만 사실상 300%에 가까운 디버프를 먹을 수 있다. 단점은 궁을 쓰고서 3턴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맞추는 게 굉장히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타이밍을 뭐 잘 맞출 수 있는 캐릭터랑 조합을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뭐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을 맞추기 어려운 캐릭터랑은 조합하기도 힘들고 조합해도 굴리기 힘들고. 그래서 얘가 궁을 빨리 써야 될 때가 있고 아니면 좀 늦게 써야 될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여전히 잘 쓰이는 캐릭터이긴 한데요. 뭐 지금 우라우메가 나온 시점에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냥 우라우메를 넣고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솔직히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빡센 것도 있고 이 3턴을 소비를 해야 되는 게 조금 굉장히 마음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뭐 물론 지금도 좋은 캐릭터입니다. 우라우메가 있다면 저는 우라우메를 쓰지 않을까라는 게 일단 제 의견이에요. 물론 이제 뭐 그 상대하는 적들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긴 하겠지만은 뭐 얘 아니면 얘를 쓰지 않을까라는 게 일단 제 정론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남은 한 자리에는 무조건 행악장님이 들어가야 돼요. 행악장은 일단은 고트입니다. 고트예요. 버프도 주고 디버프도 주고 암흑도 걸어주고. 이 암흑이 정말 사람을 여러 명 살립니다. <laughs> 얘가 거의 구세주야. 얘가 지저스예요. 진짜로. 디버프. 그러니까 체술 받는 데미지 그리고 술식 받는 데미지 에다가 행속성에 체술 받는 데미지랑 행속성에 술식 받는 데미지까지 더블로 걸어줍니다. 대단하죠? 거기다가 암흑까지 싹 끼얹어가지고 이제 암흑을 곁들인 <laughs> 대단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행악장님이 가장 편한 거는 뭐 이 암흑 스킬이 있는 것도 있지만 이 궁이 생각보다 좋은 스킬이에요. 삼수도 삼수지만 자기 외에 다른 동료들에게 주는 데미지 30% 증가, 버프도 좀 있고 디버프도 걸어줍니다. 디버프 행속성에 받는 데미지, 체술 데미지, 술식 데미지 둘 다 51.6%씩 올려주는, 51.6%씩 이제 받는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아주 어마무시한 디버프를 걸어주기 때문에 무엇보다 전체 공격이에요. 전체 궁에 디버프에 버프에 심지어 삼수는 암흑을 걸어줘. 이만한 디버프가 없습니다. 놀랍게도 행속성의 디버퍼에서는 아직까지 학장님을 뛰어넘을 만한 인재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그냥 살아서 숨쉬기만 해도 이제 자신 외에 다른 동료들에게 버프를 줍니다. 이게 말이가 됩니까? 살아있기만 해도 버프를 줘요. 근데 스킬을 써서 디버프도 줘요. 이게 완전 빛과 소금이란 뜻이죠. 이게 지저스가 아니면 뭐겠습니까? 그래서 통상캐니까 이런 지저스 같은 존재가 통상캐니까 어지간하면은 통상캐에서 먹고 가는 걸 추천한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장님은 항상 아낌없이 내주십니다.
자, 마지막 debuffer입니다. 최신이죠. 최신캐죠. 아직도 픽업 중인 우라우메인데요. 우라우메는 뭐 제가 써본 결과로는 극명에 갈려요. 장점과 단점이 좀 극명하게 갈리는데, 장점은 세! 그냥 얘가 주는 debuffer, 그러니까 디버프가 얘네가 빙결 강화라는 걸 쌓아서 디버프를 이제 쌓아가는 느낌이거든요. 쿠사카베는 크리티컬을 터트려야 버프가 쌓이는데 얘는 지가 스킬을 써서 빙결을 쌓아야 돼. 빙결 스택을 쌓아야 이제 디버프가 쌓이는데, 근데 이 디버프의 수치가 120%까지 올라갑니다. 행속성에 받는 데미지 증가가 120%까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살아있기만 하면 디버프를 주기 때문에 이제 스킬 쓰면서 데미지 입히면서 디버프도 주면서 이 디버프가 이 120%가 항상 상시 걸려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냥 120%가 항상 걸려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다. 그리고 자체 데미지도 세요. 그냥 얘 자체 데미지도 셉니다. 그래서 데미지 측면으로는 쿠사카베보다 월등히 위에 있습니다. 다만 얘 자체가 몸이 약해요. 왠진 모르겠는데 몸이 엄청 약합니다. 물러 터졌어요. 찰흙 인형이에요. 거의 뭐 그냥 건드리면 터져. 환장하겠습니다. 그래서 얘한테 반전술식이 있습니다. 뭐 아마 원작 고증이겠죠. 얘도 반전술식 쓸 줄 알았으니까. 이제 HP가 70% 이하고 주력이 20 이상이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이제 3턴마다 한 번씩 쓸 수 있는데요. 이게 <laughs> 진짜 자주 발동해요. <laughs> 어지간하면은 그냥 툭 스쳤는데 반피고 약간 그렇거든요. 정신 차리고 보면 벌써 얘 죽어있어. 그래서 생존 면에서는 아무래도 쿠사카베보다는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뭐 데미지 면으로 올리고 싶으면은, 파티를 강하게 만들고 싶으면은 데미지 면으로는 우라우메를 추천하고요. 안정성 면으로는 당연히 쿠사카베를 추천합니다. 뭐 버프를 더 많이 주는 게 좋냐, 디버프를 더 많이 주는 게 좋냐라는 질문이 좀 있긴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버프는 솔직히 행쇼코 하나만으로도 사실 충분하거든요. 이제 적에게 걸리는 디버프가 몇 개냐, 몇 가지냐에 따라서 그 종류에 따라서 얘는 받는 데미지 증가고 해악장님은 최소열 수일씩 받는 데미지 증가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다릅니다. 속성 데미지 증가랑 이제 최술식 받는 데미지 증가는 조금 그 결이 달라가지고 디버프 종류가 다른 게 두 개가 쌓일 수 있으면 그쪽이 훨씬 더 이제 유리하겠죠. 물론 버프도 안 좋다는 건 아닌데 체감상으로는 아무래도 우라우메 자체도 데미지가 잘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파티의 그 화력 면에서는 우라우메가 월등하게 이제 파티 화력 면에서는 도움이 됩니다.
다만 얘가 너무 이제 그 개복치다 보니까 그냥 스치기만 해도 죽어가지고 안정성을 좀 더 도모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단영이 이 쿠사카베를 추천을 드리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번외편으로는 뭐 단영이 유키가 있죠. 지지한 얘는 진짜 태양이 아니고 얘는 우주야. 모든 걸 포용해. 모든 파티에 들어갈 수 있어. 속성? 그딴 거 신경 안 써. 아무튼 살아서 3스킬 두 번만 써주면 오케이. 거의 뭐 이제 뭐 주유소죠. 이 세상 모든 주유소를 섭렵한 이제 알유키. 지금도 씁니다. 놀랍게도. <laughs> 지금도 써. 2주년이 지난 지금도 씁니다. 그래서 얘는 근데 너무 많이 키우지 마세요. 100레벨까지가 적당합니다. 그레이드 15를 다 뚫을 거면 100레벨이 적당하고, 그레이드를 한 11, 12에서 멈춰놨다고 하면은 뭐 한 105레벨 정도가 낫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너무 많이 키우지 마세요. 이거 제가 <laughs> 이거는 진짜 이거는 들어야 돼. 이건 충고하거든요. 이거 절대 얘를 많이 키우지 마세요. 저는 분명 말했습니다. 절대 얘를 100레벨 이상 키우지 마. 알겠죠? 절대 절대야. 뭐 해서 이 정도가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준페이는 조금 퇴색이 됐는데 얘가 SP가 나온 건 좋은데 그러고 나서 쿠사카베가 나왔나? 아닌가? 나오기 전에 SP가 나왔나? 이제 안정성은 얘도 나쁘지 않긴 한데요. 쿠사카베가 주는 버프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사실상 얘를 거의 잘 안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언젠가 쓰는 활약하는 스테이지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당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당장은 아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그냥 냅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예. 다만 이거를 전부 다 싹 다 가지고 있다면의 얘기고 얘네들이 없으면 단연 얘라도 키워야 돼요. 그리고 번외편으로 아오고조가 없어요 라고 하시면은, 아오고조도 없고 스쿠나도 없어요 라고 하시면 행바라 아직 안 죽었습니다. 행바라 대신에 SP를 열어줘야 돼. 좀 비싸요, SP가. 좀 비싼 스테이크집이야. 하지만 맛은 보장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좀 투자를 많이 해줘야 되지만 그 값이 확실히 돌아오는 리턴 값이 높은 행바라를 키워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가 제 의견입니다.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추천이기 때문에 뭐 다른 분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일단은 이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행속성은 좀 이제 말이 길어졌는데 뭐 만약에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얘를 뽑아야겠다 하는 뭐 그런 계획이 세워졌으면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쯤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